목회기도 시간입니다. 이루어야 될 소원이 있거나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또 제가 기도하는 중에 아픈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꼭 믿음을 가지고 아프신 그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또 여러분 주변에 정말 사랑하는 분이 병으로 시달리고 계시면 그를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셔서 그 권능의 치료하는 능력을 나타내셔서 병을 고치시고 약한 것에서 건져 올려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무엇 하고 무엇 준비해야 그제서야 뭐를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미리 모든 것을 아셔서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벌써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셔서 준비해 놓으시고 응답을 이미 발령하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찬양합니다. 삶을 살면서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걱정도 하고 근심도 하고 어떻게 벗어날 수 없다는 그런 절망감 속에서 스스로 무너져 내릴 때도 있고 망연자실해지고 힘과 여력을 다 잃어버릴 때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한 연약한 죄인에 불과한 인간이기 때문인 것을 하나님 말씀이 계속 말하고 있으니 아버지 하나님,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거나 실망치 않게 하옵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앙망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성령님 우리에게 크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심정으로 목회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여, 우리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너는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니 그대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풍랑이는 바다를 향하여 모든 사람이 무섭고 두려워 떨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풍랑을 향하여 잔잔하라 말씀하시니 그 뛰놀던 파도가 금방 멎고 잔잔하여 졌더라. 그 말씀 우리 성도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선언되고 실현되게 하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살아나라, 일어나라, 소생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아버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가난한 것도 부유한 것도 어려운 것도 힘든 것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잘 감내해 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그 한순간 한순간마다, 한 호흡마다, 한 발자국마다, 한 손길마다 주의 은혜로 역사하심을 이루어 주옵소서. 저들의 손길 닿는 곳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저들의 자녀가 큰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성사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주심으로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은 신명기 28장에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한 바시오니 여호와의 복이 우리에게 위하여 임하고 미쳐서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심으로 들판에 나가면 들판에서 복을 받고 성 안에 들어오면 성 안에서 복을 받고 우리가 심지어 문고리를 잡으면 문고리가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을 만지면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우양을 키우면 우양이 복을 받고 자녀를 양육하면 자녀가 복을 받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오니 이제 성도들의 삶 속에 신음과 근심거리가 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옵시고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넘쳐 흐르게 도와 주옵소서. 나이가 늙어서 아버지 우리가 늙었다고 해서 아버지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 푸른 백향목처럼 나이가 들어도 진액이 마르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 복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농익은 아버지 하나님 발효 식품처럼 우리의 성도들의 세월이 오래갈수록 지치고 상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한마디 내뱉는 기도마다 그대로 현실이 되는 권위를 덧입혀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생의 대로가 펼쳐지게 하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사심을 나타내옵소서. 현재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든 일이 다 주 안에서 풀어지게 하시고 해결되게 하옵소서. 심지어 법적인 문제까지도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유리한 편으로 돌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옵소서. 이 어려운 세월에 직원을 고용하고 아버지 회사를 경영하고 사업을 펼쳐나가는 성도들 여럿 계십니다. 하나님이여 저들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저들이 번창하고 대로가 펼쳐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땀 흘려 수고한 것이 아버지 하나님 정말 풍족한 결실이 되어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저들의 목적한 바가 넘치도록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부여해 주시는 그 풍요로움을 약속하신 부를 받았사오니 선교하고 구제한 일에도 마음껏 감당하는 축복된 사역 감당하도록 그들의 일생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직장 생활을 합니다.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경제활동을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 오니 물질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재물 얻을 능을 허락하옵소서.
배고픔에 주리지 않도록 그 광야 아무 자원도 없고 밀어주는 후원도 없는다 할지라도 하늘로부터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시사 아버지 바람을 불어 메추라기를 불어주셔서 단백질을 공급받게 하시고 하늘로부터 힘의 에너지의 원천인 만나를 아버지 새벽마다 내려주셔서 그들을 아버지 취하여 먹고 힘을 얻어 삶을 살았듯이 우리에게도 그런 물질의 공급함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구절을 보니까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는다 하였사오니 우리들의 성도들의 삶에도 그러한 신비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하옵소서. 많이 가진 자도 남지 아니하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하지 않는 이런 놀라운 삶이 우리 성도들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고하여 많은 아버지 하나님 이익을 얻은 자나 그렇지 못한 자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서 평탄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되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 그들의 인생에 큰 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먼저 신앙의 복을 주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사랑할 줄 알게 도와주시고 인간으로서 인생 살아가는 동안에 저들에게 좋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인복을 받아 누리는 인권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선포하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아버지 권세가 이루어지게 하셔서 그런 축복권을 가진 자로서 온 만사에 축복하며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안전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불로 싼 성곽이 되어 우리를 두루 지켜주심으로 사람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성벽을 쌓아올릴 필요가 없다 하셨다니 아버지 그 화평의 언약을 맺은 자로서 우리들의 성도의 인생에 아버지 안전한 아름다운 샬롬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의 위험과 두루도는 전염병 감염의 위험과 온갖 종류의 세상의 질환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세상의 온갖 안 좋은 사건들 한번 겪게 되면 너무나도 우리 인생을 망치는 교통사고, 크고 작은 모든 화재, 범죄, 아버지 묻지마 피해에도 아버지 저들이 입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와 같은 악한 일들을 피하게 하시고 비껴가게 하시고 온전히 건져 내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아버지 삶 가운데는 자연수를 누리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이여 영광이 나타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제 우리를 고쳐주옵소서. 모든 통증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정수리부터 발바닥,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 몸과 아버지 저들의 정신 속에 있는 온갖 약한 것과 병든 모든 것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나음을 입을지어다. 여호와 로페카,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의사이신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이 나타나셔서 완벽한 치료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태문을 열어주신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잘 자라서 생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여 어린 아이로부터 시작하여 청소년, 청년, 장년, 노년에 이르기까지 이번 한 주간 사는 동안에도 평탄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각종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암병조차도 불치병, 난치병, 고질병조차도 아버지 성인병조차도 우리에게 아버지 해를 입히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건져주시고 빼내주시고 의료적으로 의학적으로 염려가 되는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오도록 삶의 패턴도 바꾸어주시고 몸도 회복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이여 건강한 삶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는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모든 것을 주님의 능하신 손길에 맡겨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사심을 나타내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